오늘은 어린 학생들과 욕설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욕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욕설이 나쁘다는 것을 알고 앞으로는 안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욕을 하면 나쁜 점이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입이 더러워져요. 욕을 먹는 사람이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욕하는 사람의 입이 더러운 거죠. 욕을 먹는 사람이야 뭐 더러워질 게 없어요. 근데 욕하는 그 입이 진짜 더러운 거죠. 또 다음은 자신의 인격이 함께 더러워져요. 욕을 하면서 그 인격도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어? 저처럼 이렇게 신사복 쫙 입은 사람이 막 욕을 해봐요. 얼마나 인격이 땅에 떨어지겠어요? 예, 한없이 떨어지죠. 우리 학생들도 잘생긴 얼굴, 예쁜 얼굴을 가진 여학생들이 막 욕을 해봐요. 그 사람의 인격이 땅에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욕을 하면 이런 나쁜 점을 본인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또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지 않고 나쁜 이미지를 주죠. 그러니까 욕을 안 하는 게 좋죠. 근데 사람들은 그런 생각 없이 막 욕을 해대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 마음에 상처를 줘요. 욕을 먹은 사람은 상처를 받거든요. 그 상처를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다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해서 내가 상처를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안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또 욕을 하면 나쁜 점은 자신에게도 욕이 돌아와요. 왜? 욕을 먹은 사람이 그냥 아니죠. <laughs> 그 사람도 또 욕을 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자기한테도 욕이 돌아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저질 인간이 됩니다. 또 욕을 자주 하다 보면 습관이 돼요. 습관이 되면 아무 일도 아닌데 습관적으로 입에서 새끼라는 게 막 붙어요. 예, 강아지 새끼가 막 붙거든요. 예, 제가 이렇게 강아지라고 얘기했지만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욕이 되는 거예요, 그게. 예, 그 다음에 또 분노 조절 장애가 온답니다. 자꾸 욕을 해서 자기를 참지 못하면 분노가 일어났을 때 조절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제는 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폭행으로 이어지고 또 그게 더 극대화되면 이제 나쁜 짓으로, 아주 아주 나쁜 짓으로 이어진답니다. 그래서 분노 조절 장애가 안 되니까 아예 욕을 안 하려고 해야 자기 분노를 조절할 수가 있답니다. 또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죠. 욕하는 어린이는 어른들이 싫어해요. 아이들도 싫어해요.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대요. 욕한 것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막 화가 올라오고 막 욕이 이렇게 올라와도 참는 은혜, 오래 참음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욕을 안 하면 좋은 점이 있죠. 좋은 점이 뭐예요? 욕을 안 하니까 나쁜 말이 없어지니까 말이 아름다워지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든지 이게 아름다운 말이 내 입에 붙기 시작해서 언어는 습관이거든요. 그 습관이 좋은 습관으로 바뀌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상대방에서 아름다운 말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인격도 좋아집니다. 성품도 같이 좋아져요. 성품을 못 다스렸는데 성품을 다스리게 되니까 성품도 좋아지고, 또 이렇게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칭찬해요. 아, 저 사람 괜찮다는 사람이라고. 아, 대단한 아이라고. 이렇게 칭찬하게 됩니다. 욕설을 하지 않는 인격체가 된다는 것이 자기한테 유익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설이 없는 성숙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